모 표준 편차가 어디야? 모집단에서의 표준 편차잖아. 자, 그러면 봐봐요. 모집단에서의 우리 평균이 얼마였어? 보통 M으로 놨었잖아. 모집단에서의 분산, 모분산 요렇게 됐고요. 모집단에서의 표준 편차, 모 표준 편차 이렇게 됐을 때 어떤 관계? 표본의 크기가 n개를 뽑았어요. 표본을. 그러면 여기에서는 x바가 뭐지? n개 뽑은 거의 평균이야. 내가 뽑은 n개, 네가 뽑은 n개, 이 사람이 뽑은 n개 다 달라. 평균 낸 거. 그치? 근데 이 다 다른 놈들을 평균 냈더니 얘는 뭐랑 일치하더라? 어, 모집단의 평균과 일치하더라. x바의 분산은요, 어떤 관계? 시그마 제곱이 아니라 뭐가 들어간다고? n분의 시그마 제곱이 들어간다고. n분의. n분의. 오케이? 자, 그러니까 여기서 주어진 건 모 표준 편차. 모집단에서의 표준 편차가 여기가 육십이야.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X시그마 제곱이 육십, 뭐야? 아, 여기가, 자, 표, 표준 편차가 이거면 분산은 어떻게 되겠어요? 모 분산은 육십의 제곱이 되겠죠. 표준 편차가 육십이라고. 그러면 분산은 육십 제곱이잖아. 그쵸? 그럼 여기서는, 아, 육십 제곱을 뭘로 나눈 거? n으로 나눈 거. n으로 나눈 거, 이렇게. 됐어요? 이런 관계라고요. 여기서 육십 제곱이 분산이면 여기서는 육십 제곱 뭘로 나눈 거? 크기 n으로 나눈 게 분산이야. 얘가 x바의 분산인데 얘가 뭐가 되도록? 십이 되도록 한대. 자, 그러면 얘는요, n분의 삼천육백. 십이니까 공 하나 지워지고 양변에 n을 곱하면 이거잖아요. 그쵸? 어. n의 최소값은 삼백육십부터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n의 최소값은 삼백육십.